세상. 에? 큰일 났는데? 아, 돈 줄게. 너 자꾸 개빡. 나 자꾸 괴롭히면 삿대는 줄 알아, 니들. 어? 내일까지 기다려. 어? 계속. 아침이 되면 그때 들어가자. 야, 들어가. 얘들아, 알지? 니들 아는 대로 하면 돼. 딴 거 없잖아. 애들 별로 없고. 알지? 쫄지 말고. 여기 대형 유지해, 너들. 내가 다 처리할게. 애들 뭐 이것들 뭐. 기 나오네? 어? 어차피 뭐 포기했다는 뜻이겠네. 포기했냐, 니들? 미쳤어? 일로. 됐다. 야, 미쳤어? 또 어디 갔어, 니들? 아! 미쳤어? 놀러와! 야! 야! 와! 무빙! 개꿀! 새끼야! 어디 감히 짐에게 칼을 들이대느냐? 내가 힐해줄까, 얘들아? 기다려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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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케이! 다들 고생이 많았노라. 쓰레기들. 일로와, 너들. 너들 다 샀대. 완료. 아, 그냥, 아. 참. 보류하고 공평하게 나눠줘. 그리고 대회당 들어가서 다시 나와. 그리고 알마티 지금 몇 명인데? 66명? 쓰레기네. 그리고 RR도 지금 다시 뺏어야 되는데 위나라에 장안이 위나라 저거거든.
장안 첩부가. 우리 부대 지금 어떻노? 아, 힘들 수도 있겠는데? <laughs> 그러면은 사마르칸트 가서 노예를 다 팔고. 핫산 왜? 일해라 핫산. 일에 4,000원 줄게. 가자. 일단 사마르칸트에 가서 자유를 다 팔아야겠다. 아는 도로 중개인이 있어. 짤짤이나 한번 합시다. 2007 짝 개꿀. 가봐야겠군. 짤짤이에 승리했노라. 처음으로. 그지. 여태까지 몇십억을 잃어버려. 오케이. 그러면은 가자. 장안으로. 장안 몇 명 있을까? 장안 막 몇천 명 있으면 힘든데. 에? 고루왕조 얘들 아니냐? 미친 거 아니야 얘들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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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 가. 귀찮아 죽겠. 언제 도착하냐? 에? 에? 방금 무슨 일이 있었지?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다. 하지만 그럴 수 있지. 아! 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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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밥 없다는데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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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빠르게 성도로 가자. 안 돼! 됐다. 시장. 밥 사야 돼, 밥. 상품상에. <gasps> 서울은 밥이 없어? 애들을 내가 여태까지 굶기려 했단 말이더냐. 어찌 이런 일이. 됐다. 예. 시장 가서 상품상인한테. 야, 이거 목도 안 하냐, 보르츠는? 필요 없네, 그러면.
다 팔고. 오케이. 사과 사주고 치즈 사주고 훈제 생선 사주고 육포랑 닭이랑 곡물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얼마나 있냐? 이만큼 있어? 기다려봐. 썩은 돼지고기 팔아. 야야 팔아. 이것도 팔아. 오케이. 된 것 같아. 느낌이 된 것 같아. 됐어. 이 정도면은 장안을 칠 수 있을 거야. 가자, 정안으로. 짱! 야, 얘들 몇 명이냐? 600명? 장난치나 이것들이. 600명 가지고 지금 나를 미쳤어? 덤벼라. 덤벼라 위나라요. 에? 자무카 왜 또? 야, 무슨 말이야. 지금 몽골 다 돈 줄게. 당연히 수락. 우리가 지금 조선이랑 사이가 되게 좋거든. 불행 중 다행이죠. 미친. 캐레이트 성을 잃었어. 괜찮아. 넌 또 왜? 돈 줄게. 왜 이렇게 비싸냐 니들. 나 얼마 남았지? 아니야, 괜찮아 괜찮아. 계속 무용담을 부르기 시작합니다. 잘하고 있구만. 나에 대한 무용담을 하우도 이 싸가지. 야, 덤벼. 개인적 멈춰. 당신과 개인적으로 할 얘기가 있어. 지금은 말할 때가 아니야. 싸움 방법 말고 다른 건 없어? 야, 닥쳐 그냥. 야, 차라리 싸워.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접근하고. 얘들아, 알지? 돌격해. 니들은 라인 만들어, 라인. 오케이, 됐어. 야, 공수들 줄 서고 OIR 맞추고. 얘들아, 좀 잘 좀 해봐. 자살부대는 빨리 뛰어가서 자살하고. 대신 내가 활은 쏴줄게. 예!
야, 야, <laughs> 감히 짐에게 덤비다니. 짐은 무적이 놀라. 무적, 무적 새끼야. 야, 일로와 너. 미쳤어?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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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야, 잠깐만. 덤벼. 자식, 미쳐가지고. 야, 보병 돌격해. 안되겠다. 녀석들에게 우리의 파워를 알려줘라. 힐하고. 내가, 야, 일로와, 너도. 이 새끼들 우리 궁병 칠라 그러는구나. 아, 아, 나. <laughs> 에! 오케이. 야! 괜찮냐? 그것도 샀겠네. 얘들아, 힘내, 힘내, 힘내. 오케이. 와이! 다 죽어라. 야! 아! 아! 야! 얘들아, 저 뒤에 오지 마는데? 아니, 괜찮을 거야. 내가 다 처리하지. 미야모토 무사시, 나도 함께 하겠노라. 야! 아! 됐다. 지고 있긴 뭐가 지고 있어. 한참 싸우고 있는데. 우리가 이기고 있지. 야! 하! 도망가냐 니들? 미쳤어? 쪽팔리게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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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 하라고. 일로와 임마. 야! <laughs> 야! 야! 너! 돌 있잖아 앞에 돌 바보야. 예! 승리다! 위나라를 삿되게 만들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. 100명 죽었어? 너들 300명 죽고? 잘 싸우던데 풀어주도록 하지.
330명 남았어. 330명으로 몇 명? 500명? 그냥 이기지. 한 1000명 정도 있어야 나한테 이길 수 있을 건데. 전리품 챙기지 뭐. 이 정도? 이 정도면 되지 않냐? 이 정도? 오케이. 600명. 600명에 125명에 29명, 700명, 800명, 820명. 내일까지 기다려. 내일까지 기다려. 24시간이면은 내일 아침에 완성이 된다는 뜻이고. 돈 줄게 팬더 새끼. 아, 이런 팬더 쓰레기 팬더야. 미쳤어? 사마이 멈추시오. 에? 멈춰. 개인적으로 할 얘기가 있어. 싸움 말고 다른 방법 없어? 아, 이것도 진짜. 싸우기 얘네들이랑 싸워서 자꾸 애들 빠지면 안 되는데. 야, 공병 지켜주고 니들은 돌격하면 되겠지? 야, 말탄 애들 빨리 돌격해. 죽어 가서. 가, 뛰어가. 죽어. 사지에 들어가 빨리. <laughs> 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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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잠깐만. 내 마리! 내 마리! 미쳤어? 니들 그 정도 2명, 3명이서 날 이길 수 있다 생각 한다면 야. 아, 잠깐. 야야야야야야야! 저, 얘들아, 진정해봐. 우리.